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복음성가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와 죽음의 그림자 아래에서 출구를 찾지 못하는 사망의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욕과 범죄, 비난과 정죄, 의심과 불신, 유혹과 시험이 늘 함께 상존하는 것이죠. 부패와 혼돈이 짙게 어둠을 내리는 이 땅에 예수님께서는 한 줄기 빛으로 오셨습니다. 음행 중에 잡힌 이 여자를 끌고 와서 비난하며 증오심을 내보이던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주님께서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 치라 라는 말을 하셨고, 그 말씀을 들었던 군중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 자리를 떠나가게 됩니다. 주님이 그들의 내면에 빛을 비추어 주시니 죽었던 그들의 양심이 다시 되살아나게 된 것이죠.
이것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빛은 이성과 양심을 구원하면서 인간을 참 인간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정죄받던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며 용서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시며 새 삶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생명의 빛을 비추자 여인이 그 죄의 속박에서 놓여서 진리를 향한 자유의 날갯짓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임하시는 그곳에는 죄로부터의 해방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며 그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게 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창조의 빛이 어둠과 혼돈을 몰아냈듯이 주님의 빛은 우리 안에 어두움을 비추어서 생명을 싹 틔우게 됩니다. 그리스도에게까지 그 싹이 자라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빛을 가진 자는 밝음과 생명과 힘을 얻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죄 아래에 있는 이에게는 용서의 빛이 되어 주셨고, 또 사망의 어둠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거짓과 위선의 세상에 참 증인이 되시고 또한 무죄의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얻게 된 빛이 나를 얼마나 충만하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그 빛의 능력을 고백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을 비추실 때에 일어나는 변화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질문은 예수님은 죄의 속박 아래 있는 이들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서로에게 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